믿을 건 테리뿐인가. 야, 이거, 야, 아유, 게임이 너무하네, 이거 지금 게임. 귀라도 뭐 터져버리지 뭐. 테리 기 터주면요 어떻게 되더라. 뭡니까 이거. 아, 네. 예전에 제가 97이면 한 1년 더 됐어요. 너무 오래됐다. 지금은요, 하하, 그냥 웃습니다. 타쿠마가 없는 게 좀 걸린다 했다. 자, 고로 나오고 테리 무조건 나와야죠. 자, 좋습니다. 한 마리는요 슬슬 간을 봐야 되니까, 자, 간 볼게요. 잠깐만요. 셸미 똑같아요. 괜찮아요. 자, 갑니다. 그닥인데요. 그닥. 그닥인데. 그닥. 그닥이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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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아유. 손, 손.
喧嘩が強い上に男前。
아우. 손, 손. 손, 손, 손. 아. 자, 고로 왔다. 주특기죠. 여기서도 B등급 고로. 하하. 당연히요. 지금 약손 많이 내민다. 저기 좋은 게 아닌데요. 응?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 노래 나오면 힘이 나요. 여러분 갑니다. 파워차! 파워차 연속 파워차 몇 번 해줄까? 몇 번 해줄까? 팔겐샷 몇 번을 해줄까? 팔겐샷. 에너지가, 이게 게임 자체가 여러분 97이 에너지가 좀 빨리 따라요. 그래서 몇 대 안 맞았는데 이미 죽거든요. 그런 게 조금 약간 쟤하고 조금 좀 다르지 않나, 스타일이. 에너지가 좀 빨리 딸른다. 게임이 좀 빨리 끝난다 해야 되나. 그래서 자, 정상적으로 갈게요. 정상적으로. 자, 이 미친 이오리로 두 마리 죽이고 나머지 두 마리로 한 마리 죽이고 이러면 되겠네. <clears throat> 자, 주특기지요, 미친 이오리. 하하, 이것만 하면요. 자, 1승요. 아하, 그냥요. 하하. 아하하. 오? 자, 다르죠, 여러분. 이 미친 이오리 했었어요. 했었습니다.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으싸. <laughs> 이제 내 각 나온다. 좋다. 야, 이제 1대0요. 1대1 맞출게요, 바로. 바로 1대1 맞출게요. 하! 재밌네, 재밌네. 너무 재밌네. 로스. 이거, 아니, 미친 이오리 골랐다고 해서, 야, 이거 고르는 거 반칙이다. 이러면 안 돼요. 로스! <laughs> 오! 아, 이거 괜찮나, 이거. 야, 이러면 안 되는데. 미안한데. 뭔데, 이거. 저거 뭐. 핫! 8개 샤트 좋다. 자, 이게, 여러분, 98이라 테리가 더 좋아졌다, 이런 말이 있는. 아씨, 빨리. 그렇지. 필살기 쓰겠지. 자, 이게 다르다 보니까 똑같. 요것만 하면, 아, 이거. 아, 됐다. 하... 바로 갈게요. 이거 일단 첫판 한 판 이겨놓고 출발하자. 두상은 똑같이 있죠? 두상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아, 기본기로 이기는 게 그게 진짜 잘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삽바? 삽바 없나? 잠깐, 아, 삽바 없었다. 아이씨, 삽바 없었다. 기본기. 저거 위험한 건데. 두상!
아, 까비. 은비 까비. 새로운 걸 해볼까? 야시로가 그렇게 좋다면서요. 97에서. 야시로 할까요, 그러면? 가게 안 되나? 가게 아니면 할 줄 모른다. 잠깐만요. <clears throat> 이게 왜 골라주는 거야? 이 시간이 왜 이리 짧아, 이거 지금. 핫! 핫! 제가 97 때는 야마자키도 했었어요, 여러분. 아시나? 모르시죠? 모를 수밖에. 메롱? 뭐야, 바로 잡히나, 저게. 아, 필살기 이거 아이가? 자, 가보자. 고로야, 니 지금 너무 지금 못 보여주고 있다. 아, 삽바가 없으니까. 주특기인데 그게 없어버리니까. 아이. 이제 두 판요, 여러분. 이제 두 판. 이제 두 판요. 아, 이저, 씨. 재미없긴 해, 게임. 아. 게임이 왜 이리 심심해요, 이거? 아니, 게임 자체가 심심하다. 뭔가 브금이 막 깔리면서 막 신나야 되는데 힘이 쭉쭉 빠져요, 게임 자체가. 좀 그런 느낌이네. 장보안이 좋다면서요. 97에선 장보안이 좋다고. <laughs> 핫! 핫! 됐다 이거죠. 자, 제가 장관을 아유 제일 잘해요. 했었어요. 뭔데 이거?
明日も晴れるかな。
뭐 크리스 뭐 이거 지금
遠慮なく行きます。楽しかったです。
바로 맞네. 와, 이거 팔기샷도 파워차 맞고 바로 팔기샷도 맞나? 야, 이거 큰일인데. 아, 뭐야 이거 타이밍.
本気出しますね。
게임이 좀 심심하다. 게임 자체가요 너무 심심한데. 심심해, 심심해. 신이 안 난다 해야 되나? 너무 심심하네. 아우, 심심하다 이거. 타쿠마가 없으니까 그 심심한 건가? 시스템상 그러면 료 갈게요. 타쿠마가 없으니까 료로 대처를 할게요. 그러면 조금 비슷한 느낌. 핫! 자, 여기서 공중장풍 없노? 이거 뭔데 이거 쓰레기. 오류겐 따 이힝! 이힝! 이힝 없나 이거? 그렇지. 아, 저거 진짜 많이 때렸다. 그래도 됐다. 97은 이게 시스템상 료가 안 좋구나. 아, 이거 뭐 답이 없네. 아, 기본기로 이겨야 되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우려. 그럴 줄 알았다. <laughs> 자, 고로 이제 손이 좀 풀렸나. 갓.
아니 여러분, 근데 지금 상대도 요거 세 캐릭 말고 다른 거 할 줄 모르는 거 아니에요? 막 미친 이오리 막 이런 거 그렇게 잘해요? 잘 모르겠는데. 핫! 핫! 좋아. 자, 좋다. 핫! 커잡! 저거 뭔데 저거. 커잡! 좋다. 자, 깃 터주면 에너지 더 달라? 똑같나? 삽바가 없는 게 조금 아쉽다. 그것만 아니면 비슷비슷요. 두상, 두상, 두상. 하. 하단. 비살기! 안 나가나, 이거. 아. 자, 이거 이기고 C 가야 됩니다. 말 걸지 마세요. 다 막아버리니까. 크리스가 그렇게 좋은 캐릭은 아니네, 여기서. 98만큼. 컷! 중대. 맘. 좋다.
光が。
귀라도 뭐 터져버리지 뭐. 테리 기 터지면요 어떻게 되더라.
ダメよ。
자, 아니 미친 이요리 하고 싶으면 하세요. 얼마 잘하는지 한번 보자. 에? 미친 이오리들, 미친 레오나드 한번 당해보고 싶다. 참 한번 느껴보자. 제가 근데 여러분 오히려 미친 레오나나 미친 이오리 스피드가 빠르잖아요. 제가 더 빨리 대처하면 되거든요. 오히려 쉬워요. 자, 이오리 갈게요. 미친 것까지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이오리 갈게요. 이오리 했었어요. <clears throat>
で、
크리스! <laughs> 아, 이거 뭐 각성 크리스? 제일 우스운 건데. 제일 우스.
さあ、焼き付きそうね。
하하, 죽어라! 우사, 우사. 어? 쉽네, 쉬워. 핫! 자, 똑같네요, 97. 97 느낌이랑 너무 똑같은데, 이오리는. 아이씨.
虫けらにしては。
두상! 속도가 느린데, 크리스가? 너무 느린데, 지금. 사빠, 아, 사빠 없지. 아. 두상, 두상, 두상. 큰발, 큰손. 다 막아주니까, 자, 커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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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에라.
虫けらにしては。
머리 자른 거 벌칙이냐고요? <laughs> 벌칙이겠습니까?
死んでくだ
가볍게 굴러주고, 뭘 그냥 죽나요, 지금. 집중 안 하고 또.
さあ、焼き。
너무 사기네. 게임 자체가 너무 심심하다. 아니, 잠 온다, 게임이. 잠이 오는데요. 저만 그런가? 너무 심심한데? 이거 정상이가, 이거 지금. 정상 맞나요? 게임이 심심한데. 그나마 좀 이길 수 있는 게 내가 보니까 미친 이오리다. 그나마 이길 수 있는 게. 자, 가자. 자, 미미전. 여러분. 미미전 제가 지나요? 아유, 그 누구라도요. 자, 그 누구라도 미미전은요. 아, 진짜 잠깐만. 자, 괜찮아요. 자, 고로 단단해요, 지금. 단단한 고로니까. 뭔데, 저거 죽었, 날, 나 참, 장난친다 또. 아이고, 지는 줄요. 지는 줄.
믿을 건 테리뿐인가. 야, 이거, 야, 아유, 게임이 너무하네, 이거 지금 게임. 아유, 나 한번 봐준다. 됐다. 게임이 좀 심심하긴 하다. 심심해, 심심해. 알겠습니다. 됐다. 이제 테리랑 고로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자, 고생 많았다. 자, 이제 제 주캐 나올게요. 주캐. 안 할라 했는데 도저히 저도 참을 수가 없. 저도 성격이 있어요, 여러분. 안 참을게요. 이제 말리지 마세요. 저도 성격이요, 여러분. 참나. 그렇습니다. 저도 참을성이요. 하하, 참. 속도가 빨라도요. 철구 내미는 속도가 느려요, 장고하는. 아무리 그래도요. 자, 가드가 안 되죠. 빠르니까. 이거 상성 있나요? 죄송한데. 장관 상성 97에도 있었나요? 이거 상성 너무하네. 괜찮아요. 미친 레오나 있으면요. 아유, 상성이고 뭐고요. 미친 레오나 상성. 아이고, 상성이요. 상성상. 상성상요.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요. 견딜 수... 죽나 이거 에너지. 이거 시스템. 아, 이거 상성 안 좋은데. 하단 좋다 이러지나. 자, 갑니다. 하하, 자, 이글 맛이거든요, 여러분. 자, 하단 각성야시로 하는 거죠, 이렇게. 자, 좋아요. 하단, 하하. 하단. 자, 옵니다. 오고 있는 거 보고요. 바로 하단. <laughs> 상단, 상단, 아, 잠깐만요. 상단. 자, 모른다. 모른다, 른다, 른다, 모른다. 자, 모른다. 절대 모른다.
자, 머리 잡기 좋았고, 따다 필살. 뭐 빨라. 잠깐만요. 저씨 너무 빠르잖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시만요. 이씨 너무 빠르잖아. 미친. 이거 완전 시스템. 각쉘 있었네. 야, 이거 모르고 끝날 뻔했다. 자, 갑니다. 아, 큰일 날 뻔했네. 이걸 안 할 뻔했다. 야, 됐다. 이제 8대 0요. 10대 8 갈게요. 바로 갈게요. 미친 이오리. 하하, 각쉘한테는요. 흡! 시네르마사이. 흡! 흡! 아, 와, 씨. 와. 자기도 스피드가 빨라서 주체가 안 되는 그런 느낌이죠? 하하, 잠깐만요. 뭐? 아, 나 또 짱나. 잠시만요. 아, 나 싸대기 맞을. 못하는 거 왜 했냐고요? 바로 해놨게요. 장난쳐 지금. 좋게 나왔어요 지금. 좋게 나왔. 저거 뭐 설풍이 무슨 나오기도 전에. 아, 나 씨. 계속 맞냐고.
아, 됐다. 여러분, 제가 미미전 지나요, 여러분. 미미전 그 누구라도요? 자, 미미전은요. 아, 장난치나 지금. 아, 한 판은 이길게요. 됐어요. 말리지 마세요. 한 판 이길게요. 안 갑니다. 혼자 가세요. 11수를 왜 가나요, 제가? 자, 상성을 뛰어넘는 그런 98이 아니에요, 여기는. 상성이 없어요. 그래가지고요. 자, 보이죠? 상성 없는 게 보입니다. 자, 여기서 컷! 아, 이제. <clears throat> 여러분, 지금 게임 끝났나요, 지금? 아, 게임 끝났어요! 그렇지, 그렇지. 우싸! <laughs> 좋다. 자, 믿을 건 너뿐이다. 자, 미미전! 좋습니다. 막판에 이기는 게 진짜 이기는 거죠. 미미전 전문가입니다.
Winner is Iori. Round 4. Ready, go!
자, 똑같은 미미전요. 아, 아이고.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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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요. 미미전. 삥!
아니, 이거 게임 자체가요. 죄송한데 진짜 심심하다. 저 아까 졸았어요, 잠깐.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 지금 97 하고 있는 거 맞죠? 근데 아이디가 다 98에서 보던 아이들인데 죄송한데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 97 아니에요 이거?